제가 북한에서 오랫동안 꿈꿔왔던 남한 땅은 상상 속 자유와는 너무나 달랐어요. 처음 두만강을 건너 남한에 도착했을 때 그저 밝고 행복할 줄만 알았는데 눈앞에 펼쳐진 건 휘황찬란한 불빛과 끝없는 소음으로 가득 찬 거대한 도시였거든요. 밤에도 대낮처럼 환해서 저는 밤이 없는 줄 알았고 수많은 차들이 쉴 새 없이 빵빵거리는 소리에 머리가 너무 아파서 잠을 이룰 수가 없었죠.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다들 너무 바쁘게 움직이면서 저마다 다른 소리를 내니 그 모든 게 저한테는 너무나 낯설고 두렵게 다가왔어요. 어둠과 침묵에 익숙했던 저에게 이 번잡한 자유는 오히려 거대한 혼돈이자 불안 그 자체였던 거죠. 제가 정말 이곳에서 살아갈 수 있을까? 매일 밤 그 생각에 잠 못 이루면서 수없이 되뇌었습니다. 남한 땅을 처음 밟던 그 순간이 아직도 생생해요. 어둠과 통제에 익숙했던 제게 눈앞에 펼쳐진 서울의 밤은 그야말로 충격 그 자체였죠. 밤에도 대낮처럼 휘황찬란하게 빛나는 도시의 불빛들은 마치 거대한 생명체 같았고요. 끝없이 솟아오른 건물들은 하늘을 찌를 듯 위압적으로 느껴졌어요. 정말 믿을 수 없는 풍경이었죠. 버스가 달리는 내내 창밖으로 보이는 모든 것이 경이로우면서도 동시에 엄청난 혼돈을 안겨줬어요. 저 멀리서 들려오는 사이렌 소리, 자동차 경적 소리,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까지 모든 소음이 한꺼번에 제 귀로 밀려 들어왔죠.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광경이었거든요. 자유에 대한 막연한 기대를 품고 왔지만 그 자유가 이렇게 거대한 혼란과 불안감 속에서 시작될 줄은 미처 몰랐던 거예요. 제 작은 세상이 한순간에 산산조각 나는 듯한 느낌, 그러면서도 알 수 없는 희망 같은 것이 마음 한구석에서 피어났던 첫날 밤이었습니다. 그렇게 남한 땅을 처음 밟았던 날의 혼란은 다음 날 제가 처음 마주한 슈퍼마켓에서 또 다른 형태로 다가왔어요. 하나원에서 필요한 생필품을 사러 나섰을 때였죠. 문을 열고 들어선 순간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정말이지 문화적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진열대마다 수천, 수만 가지의 상품들이 가득 쌓여 있었고요. 알록달록한 색깔과 화려한 포장들은 제 눈을 현혹하기에 충분했어요.
북한에서는 생필품조차 배급받거나 장마당에서 겨우 구할 수 있었는데, 이곳은 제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존재했고, 심지어 제가 상상조차 못했던 것들까지 넘쳐났죠. 필요에 의해 물건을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욕망에 따라 선택하고 소비하는 이 낯선 개념은 저를 당혹스럽게 만들었어요. 한참을 서서 진열된 상품들을 바라보고 있었죠. 뭘 사야 할지, 어떤 것을 골라야 할지 결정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어려웠던 거예요. 이 많은 것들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는 그 압박감. 하지만 동시에 무엇이든 고를 수 있다는 자유로움이 공존하는 기묘한 경험이었습니다. 슈퍼마켓의 충격이 채 가시기도 전에 저를 또 다른 혼란에 빠뜨린 것이 바로 스마트폰이었어요. 하나원에 입소하면서 생전 처음 받아든 이 작은 기기는 그야말로 손안의 세상이었죠. 검은 사각형 화면에 손가락을 대자마자 반응하는 터치스크린은 너무나 신기했어요. 하지만 그 신기함도 잠시, 이 작은 기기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설명은 저를 더욱 당혹스럽게 만들었죠. 앱을 다운로드하고 인터넷을 검색하고 카카오톡이라는 것으로 사람들과 대화까지 할 수 있다니 북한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기능들이었으니까요. 저는 한동안 이 스마트폰과 씨름해야 했어요. 화면을 터치하는 방식부터 글자를 입력하는 법, 그리고 수많은 앱들이 각자 어떤 기능을 하는지 이해하는 것까지 모든 것이 저에게는 미지의 세계였습니다. 자꾸만 오류가 나고 뜻대로 되지 않는 답답함에 좌절감을 느끼기도 했죠. 때로는 이 작은 기기가 저를 바보로 만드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동시에 이 스마트폰이야말로 세상이 얼마나 빠르게 연결되고 변화하고 있는지 온몸으로 느끼게 해주는 통로가 되어주었습니다. 세상은 제가 알던 것보다 훨씬 더 넓고 훨씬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었던 거예요. 스마트폰을 통해 조금씩 나만의 세상과 연결되기 시작하면서 저는 또 하나의 낯선 풍경과 마주했어요. 바로 이곳 사람들이 각자 나를 외치는 모습이었죠. 북한에서는 공동체와 집단의식이 최우선이었고 나보다는 무리가 강조되었어요. 개인의 개성이나 취향을 드러내는 것은 쉽지 않았죠. 그런데 남한 사람들은 각자의 개성과 취향을 거리낌 없이 드러내고 자신의 의견을 당당하게 주장하더라고요.
화려한 옷을 입고 다니는 사람들, 자신만의 취미를 즐기는 사람들, 사회관계망 서비스에 자신의 일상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보면서 자유로움이 뭔지 조금씩 알게 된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그들의 그런 모습이 너무나 신기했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자유로움 속에서 저는 묘한 소외감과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모두가 나를 외치고 자신의 것을 주장하는 가운데 저는 어디에 속해야 할지 모르는 이방인처럼 느껴졌던 거죠. 북한에서 살았던 제 삶과는 너무나 다른 방식이었기에 그 차이에서 오는 어색함과 거리감이 저를 더욱 외롭게 만들었었던 것 같아요. 하나원에서 보낸 시간들은 제게 남한 사회 적응의 시작이었지만 동시에 끝나지 않는 의문들을 남겼습니다. 이곳에서 기본적인 법률, 금융 시스템, 민주주의의 개념 등을 배웠죠. 제가 북한에서 보고 들었던 것들과는 전혀 다른 세상의 규칙들이었고 모든 것이 새롭고 놀라웠어요. 교육을 받으면서 막연하게나마 아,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구나 하는 방향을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동시에 이론으로 배우는 것과 실제 남한 생활 사이의 간극은 저에게 막연한 불안감을 안겨줬습니다. 과연 제가 이곳에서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이곳의 복잡한 사회 시스템 속에서 길을 잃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죠. 무엇보다 제 머릿속을 떠나지 않던 의문은 이곳 사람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는 것이었어요. 북한에서는 당과 수령의 뜻이 곧 인민의 뜻이고 모두가 같은 목표를 향해 나아갔으니까요. 그런데 이곳에서는 각자가 원하는 것이 너무나 다르고 심지고 지향하는 가치도 복잡하게 얽혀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 끝없는 질문 속에서 저는 희망과 불안감을 동시에 안고 하나원을 졸업했습니다. 하나원을 나와 제가 처음 구한 직장은 작은 식당이었어요. 처음으로 자본주의 사회의 일원이 되어 돈을 벌기 시작한 거죠. 북한에서 익숙했던 집단 노동과는 모든 것이 달랐어요. 식당은 늘 손님들로 북적였고, 저는 손님 응대부터 주문받기, 서빙, 계산까지 모든 것을 빠르게 해내야 했습니다. 실수를 할 때마다 심장이 철렁했지만 다른 직원들에게 폐를 끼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이를 악물고 버텼죠.
동료들과의 협업도 중요했지만, 동시에 더 많은 손님을 유치하고 더 나은 서비스를 제공해야 한다는 보이지 않는 경쟁의 압박도 느낄 수 있었어요. 사장님은 늘 손님은 왕이다라고 강조하셨고, 저는 손님들의 다양한 요구에 맞춰야 했습니다. 어떤 손님은 친절함을, 어떤 손님은 빠른 서비스를 원했고요. 때로는 불친절한 손님에게도 웃으며 응대해야 했죠. 이곳의 노동은 단순히 몸을 쓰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정신까지도 소진시키는 일이었어요. 그렇게 저는 자본주의 사회의 냉혹한 현실과 경쟁의 무게를 몸소 경험하기 시작했습니다. 매일매일이 긴장과 노력의 연속이었지만 한편으로는 제 힘으로 돈을 벌고 있다는 사실이 뿌듯하기도 했어요. 식당에서 일하면서 그리고 또래 친구들을 사귀면서 저는 또 다른 벽에 부딪혔어요. 바로 언어의 벽이었죠. 분명 같은 한국말을 쓰고 있었는데도 직장 동료들이나 친구들 사이에서 오가는 대화는 저에게는 마치 암호처럼 들리는 때가 많았습니다. 남한 특유의 유머 코드는 저를 당황스럽게 만들었고요. 사람들이 크게 웃는 상황에서도 저는 왜 웃는지 이해하지 못하고 멍하니 서 있을 때가 많았어요. 인터넷에서 유행하는 신조어나 은어, 그리고 예능 프로그램에서 나오는 유행어들은 저를 더욱 소외감 느끼게 만들었죠. 아싸, 긴싸, 갑분싸 같은 말들은 도대체 무슨 뜻인지 알 수가 없었고요. 친구들이 저 오늘 칼퇴각인데요 라고 말했을 때 저는 정말 칼을 들고 퇴근한다는 뜻인 줄 알고 깜짝 놀랐던 적도 있었습니다. 제가 북한에서 사용하던 언어와는 의미가 완전히 다른 단어들도 많아서 대화의 맥락을 놓치고 엉뚱한 대답을 하기도 했죠. 언어는 같지만 그 안에 담긴 문화적 맥락이 너무나 달라서 소통의 어려움을 느끼는 매 순간 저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벽을 실감해야 했습니다. 저는 그저 그들 사이에서 겉돌고 있을 뿐이었던 거예요. 제가 남한에 와서 겪었던 혼란스러운 경험 중 하나는 바로 남한 미디어 속에서 비춰지는 북한의 모습이었어요.
텔레비전을 켜면 뉴스에서 북한 관련 소식이 심심찮게 나왔고, 드라마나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북한을 소재로 다루는 경우가 종종 있었죠. 그런데 그 모습들은 제가 알던 북한과는 너무나 달라서 저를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어떤 프로그램에서는 북한 주민들을 희화화하거나 북한의 현실을 지나치게 과장해서 보여주기도 했고요. 또 다른 프로그램에서는 북한을 단순히 정치적인 도구나 협상의 대상으로만 여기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겪었던 삶, 제 가족과 친구들의 삶은 그저 웃음거리가 되거나 혹은 그들의 정치적 주장을 뒷받침하는 배경 정도로만 취급되는 것 같아 씁쓸했죠. 때로는 북한에 대한 관심 자체가 아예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었어요. 저에게는 삶의 전부였던 그곳의 현실이 남한 사람들에게는 그저 먼 나라 이야기처럼 여겨지는 것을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이곤 했습니다. 제가 아는 북한과 남한 미디어가 보여주는 북한 사이의 거대한 간극 속에서 저는 더욱 혼란스러움을 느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남한 미디어 속 북한의 모습에서 혼란을 느끼면서도 저는 때때로 용기를 내어 제 이야기를 꺼내려고 했습니다. 친구들이나 직장 동료들에게 북한에서의 제 삶, 탈북 과정의 어려움, 그리고 가족에 대한 그리움 같은 것들을 말해보려고 했던 거죠. 저는 그들이 제 이야기를 특별하게 여기고 들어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제 기대와는 달랐습니다. 처음에는 호기심을 보이던 사람들도 이내 흥미를 잃거나 아니면 불편한 표정을 짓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제 이야기가 길어지거나 조금이라도 무거워진다 싶으면 화제를 다른 곳으로 돌리거나 피하려는 듯한 반응을 보이곤 했죠. 어떤 이들은 그저 힘들었겠다라는 뻔한 위로만 건네고는 더 이상 깊이 파고들려 하지 않았어요. 저의 고통스러운 경험이 저에게는 삶의 중요한 부분이었던 그 모든 이야기가 그들에게는 그저 피곤하고 어려운 이야기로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제 경험이 특별한 이야기로 존중받기보다 때로는 그들의 즐거운 분위기를 망치는 불편한 주제가 되는 현실 앞에서 저는 깊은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낄 수밖에 없었죠. 그 누구도 제 진심을 알아주려 하지 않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제 이야기에 대한 무관심 속에서 외로움을 느끼던 어느 날, 저는 남한 사회의 또 다른 충격적인 면모와 마주하게 되었어요. 바로 자유로운 비판과 끝없는 논쟁이었습니다. 북한에서는 김일성, 김정일 체제에 대한 절대적인 충성이 강요되었고, 최고 지도자를 비판하거나 정치에 대해 논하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런데 이곳 남한에서는 사람들이 정치인과 정부를 거리낌 없이 비판하고 심지어 조롱까지 하더라고요. 뉴스를 보거나 사람들의 대화를 듣다 보면 서로 다른 정치적 견해를 가진 사람들이 격렬하게 논쟁을 벌이는 것을 흔히 볼 수 있었어요. 저는 처음에는 이런 광경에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렇게 말해도 되는 건가? 아무런 제재도 받지 않는다고? 하는 의문이 끊이지 않았죠. 제가 평생을 살아오면서 익숙했던 모든 질서와 가치가 한순간에 무너지는 듯한 느낌이었거든요. 하지만 그 충격 속에서 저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비록 혼란스럽고 시끄럽더라도 자신의 의견을 자유롭게 말하고 비판할 수 있다는 것이 진정한 자유의 의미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었죠. 끝없는 논쟁 속에서 더 나은 방향을 찾아가는 이 사회의 모습은 제게 큰 놀라움으로 다가왔던 겁니다. 정치적 자유 속에서 새로운 깨달음을 얻어가면서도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던 북한에 대한 생각과 통일에 대한 열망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저는 용기를 내어 남한 친구들에게 북한의 현실과 통일의 필요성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했어요. 제가 겪었던 삶의 어려움, 가족들이 겪는 고통, 그리고 통일이 우리 민족에게 얼마나 중요한 의미인지 설명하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친구들의 반응은 제 예상과는 사뭇 달랐습니다. 그들은 제 이야기를 마치 우리와는 다른 세상 이야기처럼 여기는 듯했어요. 통일이 되면 혼란스럽고 경제적으로 어려워질 것이라는 걱정부터 우리는 지금도 충분히 잘 살고 있는데 굳이 통일을 해야 하냐는 질문까지. 어떤 친구는 개인의 자유와 행복이 더 중요하며 통일은 너무나 복잡하고 거대한 문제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의 말 속에서 저는 이질감을 넘어선 거대한 간극을 느꼈어요. 북한 사람들에게 통일은 삶의 목표이자 민족적 염원이었는데, 남한 사람들에게는 그저 복잡하고 어려운 정치적 문제일 뿐, 그들의 일상과는 동떨어진 것처럼 여겨지는 현실이 저를 좌절시켰던 겁니다. 저는 그들만의 세상 속에서 혼자 공허한 외침을 하고 있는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바로 이 순간, 저는 제가 남한에 와서 가장 충격받은 것이 무엇이었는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질적인 풍요나 눈부신 자유, 혹은 개인주의의 확산 같은 것들이 아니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 민족이라는 북한에서의 강력한 일체감이 남한에서는 통용되지 않는다는 처절한 현실이었습니다. 아니, 심지어 존재하지 않는다는 사실이 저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았던 거죠. 북한에서 우리 민족은 곧 하나이고 같은 피를 나눈 운명 공동체였어요. 모든 사고와 행동의 기반에는 민족이라는 개념이 강력하게 자리 잡고 있었고요. 통일은 바로 그 우리 민족이 다시 하나 되는 너무나도 당연하고 절실한 염원이었죠. 그런데 이곳 남한 사람들에게 통일은 그저 뉴스에서나 다루는 정치적 담론이거나 혹은 복잡하고 부담스러운 문제로만 여겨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일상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들만의 삶을 방해하는 귀찮은 존재 같다고나 할까요? 저는 제 정체성의 뿌리가 뽑히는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가 믿고 살아왔던 우리라는 가치가 이곳에서는 아무런 의미도 없는 공허한 외침이 되어버린 순간이었죠. 제 존재 기반이 흔들리는 그야말로 존재론적인 충격이었습니다. 우리 민족의 일원으로서의 정체성이 뿌리 뽑히자 저는 깊은 혼란에 빠져버렸습니다. 제가 과연 북한 사람인가 아니면 남한 사람인가? 북한에서 온 사람이라는 사실을 숨기고 살자니 제 과거가 부정당하는 것 같았고, 그렇다고 남한 사람이라고 완벽하게 말하기에는 제 경험과 생각이 너무나 달랐어요. 저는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는 존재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두 개의 세상 사이에서 길을 잃은 듯한 기분이었죠. 남한 사회를 배회하며 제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정체성의 균열은 저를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사회주의 사상과 공동체 의식 속에 저라는 개인이 분명히 존재했는데, 이곳에서는 너무나 많은 선택지 속에서 오히려 제가 누구인지 알 수 없게 되었어요. 사람들과 대화할 때마다 제 북한 말투가 튀어나올까 봐 불안해했고, 제 배경이 드러날까 봐 늘 조심스러웠습니다. 남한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저는 탈북민이라는 꼬리표가 붙은 특별한 존재였고요. 하지만 저 스스로는 그 어떤 정체성도 명확하게 규정할 수 없었습니다. 밤마다 잠 못 이루고 방황하는 제 내면의 그림자 속에서 저는 끝없이 질문해야 했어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 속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들이었죠. 정체성의 혼란 속에서 고통스러운 방황을 이어가던 어느 날, 제게 예기치 않은 위로가 찾아왔어요. 우연히 다른 탈북민들이 모이는 작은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던 거죠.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했지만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들도 저와 똑같은 고민과 아픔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남한 사회에 적응하기 위해 애쓰면서도 북한에서의 삶을 잊지 못하고 가족을 그리워하는 마음. 이곳에서 느끼는 소외감과 정체성의 혼란까지 마치 제 마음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눈빛 속에서 저는 저와 같은 깊은 슬픔과 혼란을 보았고, 동시에 어떤 강인함도 느꼈어요. 서로의 경험을 이야기하며 공감대를 형성하는 동안 제 마음속 깊이 묻어두었던 상처들이 조금씩 치유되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들과 함께 웃고 울면서 저는 제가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죠. 저와 비슷한 아픔을 겪고도 굳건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은 저에게 작은 위로와 함께 다시 일어설 용기를 주었습니다. 이곳에서 제가 혼자 고통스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우리 함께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된 순간이었어요. 다른 탈북민들과의 만남을 통해 위로와 용기를 얻은 후, 저는 더 이상 북한 사람 또는 남한 사람이라는 이분법적인 틀에 저를 가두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제 삶은 그 어떤 한 가지로 정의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던 거죠. 저는 북한에서의 과거와 남한에서의 현재, 이 두 개의 세상을 모두 경험한 수현 그 자체였습니다. 더 이상 과거의 저를 부정하거나 현재의 저를 억지로 남한 사회에 끼워 맞추려고 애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두 개의 다른 문화를 경험하면서 얻게 된 저만의 독특한 시각과 경험을 소중히 여기기로 했어요. 탈북민이라는 편견 어린 시선에 갇히지 않고 저 자신만의 강점과 가치를 찾아내기로 마음먹었죠. 제가 누구인지, 어떤 삶을 살아가고 싶은지 스스로에게 질문하며 깊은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 속에서 저는 탈북민이라는 단어가 더 이상 저를 규정하는 유일한 단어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저는 두 개의 세상에서 살아남았고 그 과정에서 얻은 지혜와 강인함으로 저만의 길을 새롭게 모색해 나갈 수 있다는 확신이 생겼습니다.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는 저만의 여정이 시작된 거예요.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는 여정 속에서 저는 남한 친구들의 무관심이 단순히 야기에서 비롯된 것이 아님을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그저 저와 다른 세상에서 살아왔을 뿐이었고, 저와 다른 가치관과 삶의 방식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제가 북한에서 통일과 민족이라는 가치를 최우선으로 배웠던 것처럼 그들은 자유로운 개인의 삶과 행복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며 자라왔으니까요. 그들의 그런 태도를 보면서 저는 저 또한 그들에게 북한의 현실이나 통일의 필요성을 일방적으로 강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삶의 방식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이제 저는 그들과 대화할 때 제가 가진 배경을 솔직하게 말하지만 동시에 그들의 관점과 생각에도 귀를 기울이게 되었어요. 그들 또한 제가 겪었던 경험과 감정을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서로의 다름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려는 노력 속에서 진정한 공존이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서로를 비난하지 않고 각자의 자리를 인정해주는 것이야말로 성숙한 관계의 시작이라는 것을 깨달았던 성장통 같은 시간들이었습니다. 충격과 좌절, 그리고 깊은 방황의 시간을 거쳐 저는 이제 이곳 남한에서 제 삶을 단단히 일구어 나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여전히 북한에 대한 그리움은 제 마음속 한구석에 남아있고요. 언젠가 평화로운 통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희망 또한 놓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는 그 희망만을 바라보며 현실을 등한시하지는 않을 거예요.
남한에서 겪었던 모든 경험들이 저를 더 단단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만들었으니까요. 저는 이곳에서 저만의 작은 공동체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저와 비슷한 아픔을 가진 탈북민 동료들과 서로를 지지하며 함께 나아가고, 남한 친구들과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며 새로운 관계를 맺어가는 중이에요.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제가 더 이상 어디에도 속하지 못하는 이방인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시작은 낯설고 혼란스러웠지만, 이제는 이곳이 저의 집이라는 것을 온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거죠. 이제 저는 희망을 향한 발걸음을 내디디려 합니다. 이곳 남한에서 저 수현이라는 이름으로 당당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면서 언젠가 올 통일의 그날을 꿈꿀 거예요. 비로소 제가 뿌리내리고 살아갈 나의 집이 된 이곳에서 말이죠.